안녕하세요. 장난감 황제입니다. 제 보물 창고 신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바로 헬로카봇 신제품. 자, 쿵 시리즈 티라쿵, 프테라쿵, 트리쿵, 모스쿵, 그리고 자, 헬로카봇 백악기시대 티라클레스, 테라제트, 트리톤, 테고.
거의 두 배 느끼는데? 근데 왜 안 보이게?
싸게 파는 곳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와. 제가 보니까 여러분 헬로 카봇, 헬로 카봇이 여러분 싸게 싸게 들어왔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건버스터, 여기는요 브레이로드, 브레이로드, 좋습니다. 여기는 스타일스 댄디, 양이 엄청 많네요. 여기는 듀크, 좋아요. 여기는 프라우드 제트, 많습니다. 여기는 스타 블래스터, 좋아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봅시다. 자, 여기는 여러분 킹다이저, 킹다이저 여러분 많이 있어요. 여긴 아머포스, 오. 자, 크렌, 마토다 가격이 싼 것 같아요. 여기는 듀크, 오, 합체 좀 하자, 합체 좀 해. 여기는 여러분 합체 로봇 나왔습니다. 럭키펀치. 아, 많아요. 자, 스타일스 댄디 뉴 구급차도 있고요. 오, 오. 스트라이크 트레카 세트. 우와. 여기는 듀크. 오. 여기는 트레카 크렌. 아, 쌉니다, 싸요. 마토도 확실히 싸네요. 제스티. 우와. 여기는 프라우드. 여기는 스타비. 우와. 여기는 블래스토. 여기는 마이크로 카봇 스타일스 댄디 구급차도 있는데요. 이야, 4개밖에 안 남았어. 자, 또 뭐가 있나 봅시다. 여기는 우거보, 우거보가 여기 있네요. 우거보 요새 잘 안 보이는데. 여기는 제트렌 미래에서 왔대요.
이야, 여기는 비트 따라서 온 비트런. 오, 많습니다. 킹가이즈 네 가지를 변신하는데 어디서 보죠? 메가보이드 가운데가만 메가 사이즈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자, 오토소닉. 우와, 여기는 RC 오토소닉인데요. 달리면서도 변신할 수 있는 그런 리모컨 조정 가능한 오토소닉이에요. 자, 여기는 헬로카봇 시계 버전 2 세트. 우와, 두 개밖에 안 나왔어. 의외로 인기가 많아요. 그죠? 여기는 스타피노. 오, 한 개밖에 없어? 진짜? 아이누크. 오, 헬리콥터 변신 로봇. 여기는 아이언트 트럭 변신 로봇. 자, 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완전히 조상님입니다. 조상님. 자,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야, 에이스가 아직도 있냐? 여기는 그랜저 호크. 얘도 비슷합니다. 한 개밖에 안 남았네. 여기는 고스체이서 트루. 이야. 여기는 여러분 재판된 펜타스톰. 몇 번 재판하는 거야? 얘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재판하다가 끝나겠어요. 그러니까 마이티 가드도 있어요. 이야, 마이티 가드 좋아. 여기는 크라우드 제트. 맞습니다. 여기는 골드렉스. 여러분 재판했던 로드 세이버도 있어요. 로드 세이버. 오, 로드 세이버. 대중교통의 힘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가 합쳐야죠. 자, 케이카스. 야, 케이카스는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어요. 여기는 있네요. 저기는 여러분 메타팔콘. 좋아요, 메타팔콘. 이야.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봅시다. 자, 쿵 시리즈. 쿵 시리즈는 R 형태가 제 변신한 건데요. 헬로카봇 극장판이 나오면서 공룡 모티브로 나왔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머스쿵, 마모스, 모스쿵인데요. 이야, 맘모스, 모스쿵은 맘모스처럼 생겼어요. 누가 이걸 맘모스라 생각하겠냐. 얼굴만 있네. 얼굴만 있어. 나머지는 그렇다고 칩시다. 빡빡 우기고 있죠. 코로 소통하는 애교쟁이래요. 쿵. 쿵한 놈은 짜낭을 변신합니다. 맘모스, 모스쿵.
멋있습니다. 코만. 아이고, 자꾸 넘어지려고 그러네. 자, 여러분, 이번에는 트리케라톱스 트리쿵이에요. 이야, 이거는 옛날에 황금사자라고 슈퍼K 황금사자처럼 생겼네요. 이야, 쿵 하고 짠! 트리쿵. 우와, 여기 많고요. 마트도 가격이 쌉니다. 여기는 프테라쿵. 프테라쿵은 잘 안 보여요. 왜냐면은 프테라 쪽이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프테라쿵. 프테라. 아, 익룡이라서 날개를 펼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필 수가 없지만요. 프테라쿵 하고 하면은 짠! 프테라쿵. 좋아요. 아이고. 여기는 티라쿵. 티라쿵인데, 티라쿵. 인기가 제일 많은 티라쿵. 와, 이건 티라노사우루스. 이거는 잘 나온 것 같아. 이건 좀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 얘는 뭐 하고 있니? 인사 잘 하신다. 이번엔요, 쿵 하고 짠! 티라쿵. 이야, 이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헬로카봇 극장판 백악기 시대의 로봇 문 해볼게요. 테고. 오, 테고는요, 스테고사우루스가 로봇을 변신합니다. 오, 극장판 애니메이션 버전. 로봇 모드, 공룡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이야, 리얼하다. 자, 티라노사우루스 변신하는 티라클레스, 스테고사우루스 변신하는 테고, 프테라노돈이 변신하는 테라제트, 트리케라톱스 변신하는 트리톤도 있고요. 자, 테고, 천하태평 낭만적인 카봇이고요. 이야, 2018년도 올해 나온 신제품 중에 하나였어요. 여기에 많이 있고요. 마트보다 가격이 좀 싼 것 같네요. 여기는 자, 트리톤입니다. 트리톤은 트리케라톱스가 로봇 변신하는데요. 백악기 시대 공룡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하고요. 나머진 똑같고요. 고집세고 저돌적인 트리케라톱스 카봇이래요. 트리톤. 자, 그리고 여기는 테라제트. 테라제트는 인기가 많아요. 많이 팔린답니다. 자, 테라제트는요, 프테라노돈 익룡이 로봇 변신하는데 엄청 날렵하게 생겼죠. 백악기 시대 프테라.
테라제트. 자, 공룡 모드에서 로봇 모드 변신할 수 있고요. 무기도 들고 있네요. 창 같은 거 들고 있네요. 이야, 조심해야 돼. 하늘나는 프테라노돈 카봇이랑 하네요. 오, 테라제트. 여기는 티라클레스. 자, 티라클레스는요, 티라노사우루스가 로봇을 변신했는데요. 이건 얇아요. 멋있습니다. 로봇 모드, 공룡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할 수 있고요. 용맹하고 리더십 강한 티라노스 카봇이라고 하네요. 백악기 시대. 오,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량도 엄청 많고 가격까지 싼 곳을 만나봤어요. 이곳 어딜까요? 바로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에요. 필요하시면 이곳에서 구경해 좋을 것 같아요. 불 끄지 마요. 자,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